밀크티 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칠 강입니다. Lucky seven. 네, 단어 볼까요? 호호호. 그러면 어 뭐예요? 네, 오늘 이 상품 세일하고 있어서 제가 뭐 하고 있나요? 홍보하고 있습니다. 프로모션 행사하고 있고요. 홍보하다. 나를 더 모델 같지 않았어요? 그다음에 essential. Essence가 얘들아 본질, 정수 이런 뜻이야. 뭔가의 핵심 있지. 그래서 우리 얼굴에 바르는 거 핵심, 핵심만 딱 엑기스만 바르는 거잖아요. Essence. 거기서 나온 형용사입니다. 필수에서 나온 필수적인, 매우 중요하냐면 뜻이죠. Organize 준비하는 거, 정리하는 거, 따다다닥다닥다닥 일월 일 일 뭐 할 거야, 뭐 할 거야 이렇게 정리하는 거 organize입니다. 그래서 다이어리 같은 거 그 organizer라고 해요. 스케줄을 배열해 주니까 He's organizing the New Year's party. New, 새로운 이거 일월 일 일 파티를 organize 계획하고 있다, 준비하고 있다, 배열하고 있다. Organization은 단체라는 뜻이죠. 다 조직된 거, 조직, 단체. 그래서 이렇게 세 단어를 살펴봤고요. 짜잔! promote 행사, 홍보하다, essential 필수적인, 꼭 필요한, organize 배열하다, 준비하다. 여기까지 복습까지 마쳤습니다. 감사합니다.